미 전국 한인뉴스 종합입니다. LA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법원 명령에 따라 재활훈련 등을 이수하면 음주운전이나 경범 전과를 삭제해주는 법안이 캘리포니아 주의회를 통과한 뒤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가주검찰협회 공공안전위협을 이유로 법안을 반대하고 있어 주지사의 최종 서명이 이루어질지 주목됩니다. 지난 오일 기준 LA 전역에서 살인사건이 전년 동기 대비 십삼 점 칠 퍼센트 증가했고 총격 사건도 팔 점 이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LA 한인타운 내에서도 살인사건은 지난해 대비 두세 배 증가했습니다. 코로나 나인틴 팬데믹 속 지난 칠월 기준 LA와 오렌지 카운티 실업률이 십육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뉴욕과 라스베가스는 십육 점 사 퍼센트로 이 위에 올랐으며 이들 도시 모두 관광산업의 의존율이 큰 도시입니다. 캘리포니아 주정부 코로나 나인틴 관리 등급에서 가장 위험한 퍼플, 즉 보라색 상태에 있는 LA 카운티. 만일 지금처럼 신규 감염과 확진자 판정 비율이 감소세로 이어진다면 다음 달 시월 중에 퍼플에선 레드, 적색 등급으로 한 단계 내려갈 전망입니다. 오렌지 카운티 부에나팍, 가든그로브, 애나하임 시장 등이 어제 합동 기자회견을 열어 개빈 뉴섬 주지사에게 디즈니랜드 팀파크와 나츠베리팜에 대한 재오픈을 촉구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지난달 LA에 이어 오렌지 카운티에서도 웨스트 나일 바이러스 첫 사망자가 나왔습니다. 특히 웨스트 나일 바이러스의 매개체인 모기가 구월 달에 극성을 부리는 기간이라 주의가 요망됩니다. 에릭 가세티 LA 시장이 이제 코로나와 독감으로 병원이 붐비지 않도록 모든 LA 주민들이 독감 예방주사를 맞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자신은 물론 가족을 보호하는 조치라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뉴욕, 뉴저지, 워싱턴 디씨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뉴욕시장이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 공립 중고등학교의 대면 수업을 시월 일일로 연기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애초 이달 십일 초중고 대면 수업을 재개하려 했지만 이십일일로 미룬 뒤 다시 한번 연기한 것입니다. 대신 학생들은 이십일일부터 원격 수업으로 새 학기를 시작합니다. 또한 대면 수업의 경우 이십구일 초등학생을 시작으로 시월 일일 중고등학교 교문이 열리게 됩니다. 한인신문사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오는 십일월 대선에서 한인들 대다수가 공화당 TRUMP를 지지하는 것으로 나타난 가운데 아시안계 과반수 이상이 민주당 바이든을 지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워싱턴 디씨 법원이 한인 시민권자인 박 씨에 대해 전투기 제조업체 정보를 한국 항공산업 관계자에게 제공한 혐의로 이십일 개월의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코로나 관련 사기로 인해 뉴욕에서만 칠백칠십만 달러, 뉴저지 삼백팔십칠만 달러 등 피해의 규모가 천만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전화통화에 의한 사기 피해가 가장 많았으며 웹사이트와 이메일 사기가 뒤를 이었습니다. 피해 유형은 가짜 백신 접종이나 검사 도구 구입부터 정부의 코로나 나인틴 지원금 제공 사칭 등 다양했습니다. 피해는 주로 크레딧 카드 정보나 계좌 송금 등에 응해 금전적 사기 피해를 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폭 카운티 의회가 담배 구입 연령을 기존 이십일 세에서 이십오 세 이상으로 상향 조정하는 방안이 추진되자 담배 판매 업소들이 강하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필 머피 뉴저지 주지사가 코로나 나인틴으로 인해 전체 학교 문을 닫거나 백 퍼센트 원격 수업으로 전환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이는 일부 학교들이 가을 학기를 시작하면서 학생이나 교직원들의 코로나 감염자가 나오자 백 퍼센트 원격 수업으로 일시 전환하는 사례가 나온 데 따른 발표입니다. 뉴저지 주에서는 지난 사일부터 식당 내 정원의 이십오 퍼센트만 받는 한에서 식당들의 실내 영업 재개 이후에도 코로나 나인틴 관련 지표가 안정세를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식당들은 실내 식사 정원 확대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뉴욕 맨하튼 내 백오십일 곳 전철역과 버스 팔백 대의 터치형 결제 시스템 옴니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엠티에이는 이제 올 연말까지 퀸즈와 브루클린 내 모든 전철역에도 옴니 설치를 마칠 계획입니다. 뉴욕주가 코로나 나인틴 사태에 무보험자의 건강보험 가입을 독려하기 위해 건강보험 특별 가입 기간을 올해 말까지 연장합니다. 주민들은 뉴욕주 건강보험 거래소를 이용하거나 직접 개별 보험회사를 통해 보험 가입이 가능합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시카고, 애틀란타 등 이 밖의 미국 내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허리케인 샐리가 시속 삼 미터의 느린 속도로 앨라배마와 조지아주 내륙으로 이동하면서 계속 많은 양의 비를 뿌리고 있어 홍수 등 막대한 피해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은 열대성 저기압으로 변한 허리케인 샐리로 인해 애틀란타 지역 한 주택에 나무가 쓰러지면서 삼십 대 남성이 사망하고 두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재산 피해는 물론 도로 곳곳도 침수되고 이만 삼천여 가구의 정전 피해까지 속출한 가운데 내일까지 홍수 경보가 발령됐습니다. 이틀 전 마스크를 쓰지 않은 수백 명의 군중이 모인 포사이스 카운티 TRUMP 선거운동 집회에 참석했던 공화당 브라이언 캠프 조지아 주지사가 TRUMP 선거 캠페인이 끝나고 나서 몇 시간 뒤 오십 명 이상의 모임을 금지하는 행정명령을 발표해 비난이 쇄도하고 있습니다.